팔십칠 세 김영옥 씨에게 왜 이런 끔찍한 일이 일어났을까? 그녀는 한국 연예계에 살아있는 전설이었다. 수십 년 동안 스크린과 브라운관에서 깊은 감동을 선사하며 수많은 사람들에게 위로와 기쁨을 주었던 배우 김영옥. 하지만 이제 그녀는 한 병원 침대에 누워있다. 누구도 예상치 못했던 일이었다. 오랜 세월 동안 강인한 정신력과 불굴의 의지로 예술에 헌신했던 그녀가 이제는 건강 악화로 인해 힘겹게 숨을 몰아쉬고 있다. 김영옥 씨의 남편 김영길 씨는 아내를 바라보며 깊은 한숨을 내쉬었다. 그는 항상 그녀의 곁에서 든든한 버팀목이 되어 주었지만 이번만큼은 어떻게 해야 할지 몰랐다. 나날이 약해지는 그녀의 모습을 지켜보며 속수무책인 자신이 원망스러웠다. 두 딸과 두 아들도 마찬가지였다. 그들은 어머니를 위해 무엇이든 해주고 싶었지만 무엇을 해도 부족하다는 생각이 들었다. 어머니의 부드러운 미소가 점점 사라지고 예전처럼 힘차게 목소리를 내지 못하는 모습을 보며 눈물을 삼켜야 했다. 그들에게 김영옥 씨는 단순한 어머니가 아니었다. 그녀는 삶의 등대였고 모든 것을 따뜻하게 감싸주는 존재였다. 그런 어머니가 병원 침대에서 고통 속에 있는 모습을 보는 것은 견딜 수 없는 일이었다. 의사들조차 그녀의 몸 상태를 보며 놀라워했다. 이 연세에 이렇게까지 버텨오셨다는 게 기적적입니다. 배우로서의 삶이 얼마나 고된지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김영옥 선생님은 그 모든 것을 이겨내며 살아오셨습니다. 의사는 그녀의 손을 잡으며 조용히 말했다. 수십 년간 그녀는 작품 속에서 수많은 캐릭터를 연기하며 대중에게 희망과 감동을 주었다. 하지만 그 과정에서 자신의 몸과 마음을 혹사시키며 한계까지 밀어붙였다. 오랜 시간 동안 연기와 예술 활동을 멈추지 않았던 그녀의 몸은 이제 한계에 다다르고 있었다. 그녀는 항상 강인한 사람이었다. 자신의 고통을 내색하지 않고 주변 사람들에게 걱정을 끼치지 않기 위해 언제나 밝은 얼굴을 유지했다. 하지만 이제는 그조차도 어려운 상황이었다. 그녀의 얼굴에는 피곤함이 가득했고 손끝까지 떨려왔다. 그녀는 마치 모든 힘을 쏟아낸 듯 보였다. 김영옥 씨를 사랑하는 모든 사람들은 그녀가 다시 일어나길 간절히 바라고 있다. 그녀의 가족, 팬들, 동료 배우들까지도 그녀가 예전처럼 건강을 되찾길 기도하고 있다.
그녀가 연기를 사랑했던 것처럼 많은 사람들이 그녀를 사랑하고 있다. 지금은 고통스럽고 힘든 시기지만 모두가 그녀를 믿고 기다리고 있다. 그녀는 수많은 난관을 극복해온 사람이었고 이번에도 분명히 일어설 것이라고 믿는다. 그녀가 다시 힘을 내어 우리 곁으로 돌아오기를, 다시금 무대 위에서 우리에게 따뜻한 미소를 보여주기를 간절히 바란다. 요즘 세대에는 올드미스 다이어리, 커피프린스 일 호점 등 덕분에 욕쟁이 할머니로 알려져 할미넴으로 유명하다. 디씨에서는 올드미스 다이어리에서 구수하게 욕을 내뿜는, 하지만 심의를 준수하기 위해 주로 욕처럼 들리는 일반 명사. 그 모양이 미국의 래퍼 에미넴과 매우 비슷하다고 하여 할미넴이라는 별명이 붙었다. 자세한 사항은 욕이라는 건 말이다 문서 참조. 이 이미지가 워낙 파격적인 데다 사람들의 뇌리에 강하게 각인되다 보니 최근에는 거의 맞는 배역마다 찰진 욕대사가 필수 요소로 들어가고 있다. 심지어 영화 써니에서는 한층 더 업그레이드되어 전라도 방언 욕설을 사용한다. 이런 씨엑스알, 인생이 왜 짧어? 옌병 이놈의 주둥박 서방알면 똘가상에 복숭을 훌틀이닫다가 벌집을 쑤셔갖고 대구박이고 납반대기고 죄다 쪼사버릴 주둥박이라 하겠네. 요샌 난 또 맞선 볼 적에 내 숨까고 숭포 떨어갖고선 장가 들었다고 점점 하는디 어쩌겠어? 열여덟 년 살았는디 대는 이어야 할 것 아니여. 니익스럴 언니 국조가 더 돌라고. 덤으로 손녀에게 할미넴의 욕스킬을 전수했다. 대표적인 합성물로는 하늘에서 내리는 이억 개의 욕이 있다. 원래는 올미다 방영 때만 반짝 뜨고 묻혔지만 르네상스 이후 적극적으로 소스를 모색하던 엑스씨에프 대장 고두익에 의하여 재발굴, 인간 관악기화되었다. 고두익은 래퍼 어머니 덕분에 목숨을 건진 심영이라는 작품으로 할미넴 소스를 세상에 알렸는데 이 작품의 영향으로 할미넴의 음성을 심영의 어머니가 내뱉는 대사로 합성한 작품이 흔하다. 그런데 원본 할미넴 영상에서 할미넴에게 욕을 먹자 벌벌 떠는 배우가 사실 야인시대에서 심영의 어머니 역할을 맡았던 배우다. 한마디로 가해자의 음성이 피해자의 대사로 둔갑했다. 하지만 이 시절에는 심영의 어머니를 맡은 배우에 대한 정보가 알려지지 않았을 때였다. 해당 배우인 한순례에 대해 알려진 건 심영 역할의 배우 김영인의 인터뷰를 통해서였다. 해당 배우가 야인시대에 출연했을 때는 할머니로 분장했기에 같은 배우라는 걸 알아보기가 힘들었다.
이천 년대 후반 이후로도 잘 나간다. 세월이 흘러 원로 연기자들이 하나둘씩 타계 혹은 은퇴하면서 이러한 배역을 맡을 배우들이 점점 줄어들고 있는지라 비중을 가리지 않고 다작을 하는 김영옥의 입지가 더욱 커지고 있다. 남자 노역은 주로 이순재가 얼굴을 비춘다면 여자 노역은 대부분 김영곡 아니면 나문희가 꿰차고 있을 정도로 스크린에서 얼굴을 자주 볼 수 있는 친근한 노역 배우 중 한 명이다. 필모그래피를 보면 방송사 및 장르를 가리지 않고 정말 오만 가지 드라마에 다 출연함을 알 수 있다. 특히 이천이십일 년 이후로는 오티티 드라마에서도 짧고 굵은 분량으로 인지도를 더욱 높이고 있다. 한국 넷플릭스 시리즈 중 가장 세계 구급으로 센세이셔널했던 오징어 게임에 출연해 분량은 적지만 큰 인상을 남기기도 했다. 이후 역시 넷플릭스를 통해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티비엔 드라마 갯마을 차차차에서도 활약하면서 해외 인지도를 높였고 애플 티비 플러스의 파친코에서도 짧지만 인상 깊은 모습을 보였다. 그런 와중에 일일 드라마, 주말 드라마도 빼놓지 않고 계속 출연 중이니 그야말로 나이를 잊은 듯 엄청난 활약상을 보이는 중이다. 예능 프로그램 공감 토크쇼 놀러에 출연해 폭발적인 예능감을 보여주었다. 많은 배역을 해보았지만 사극에서 왕비나 대비 같은 역은 거의 해보지 못했다며 청나라의 서태후처럼 권력을 휘두르는 역어를 연기해보고 싶다고 한다. 이에 대해 같이 출연했던 김수미는 서태후처럼 하고 싶다니 중국 가서 하세요 라고 농담을 던져서 빵 터뜨렸다. 김영옥은 현대극에선 재벌 회장과 같은 배역도 가끔 맡은 것과는 달리 사극에선 상류층 배역을 맡은 적이 거의 없다. 송승환의 원더풀라이프 인터뷰에서는 고두심과 김영란은 매번 왕비나 지체 높은 역할을 하는데 자신과 나문희는 그때마다 상궁이나 지체 낮은 역할을 해야 했다고 회고하였다. 시트콤 몽땅 내 사랑에서도 못하는 게 없는 거의 만능 캐릭터로 엄청난 존재감을 과시했다. 한 에피소드에서 김갑수가 사기꾼들의 속아 몸에 좋다는 돌덩이를 샀는데 금자씨 분장을 하고 직접 사기꾼들 조폭을 찾아가 화려한 언어를 선사하시어 깔끔하게 환불받았다. 대사는 대부분 자체 검열로 삐처리되었지만 할미냄을 아는 이들은 자동재생 효과로 머릿속에서 들을 수 있다.
생생정보통의 개피디의 일박 이일 코너의 내레이터로도 활약했는데 오랜만에 본업인 성우 활동이었다. 엠비씨의 일밤의 진짜 사나이 팔 화에서도 내레이션을 했는데 어머니의 포근한 이미지가 인상적이었으며 아이돌의 다른 내레이션이 좀 뜨는 경향이 있었던 것과는 달리 성우 출신 배우다운 내공을 보여주었다. 그녀의 연기력과 끊임없는 도전 정신 덕분에 김영옥은 단순한 배우를 넘어 한국 연예계의 전설로 자리 잡았다. 그녀의 존재감은 세대를 초월하며 후배 배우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다. 앞으로도 그녀가 보여줄 새로운 연기 변신이 기대된다. 여러분, 대한민국 연기계에 살아있는 전설 김영옥 배우님을 기억하시나요? 그녀는 수십 년 동안 브라운관과 스크린을 넘나들며 수많은 작품 속에서 감동과 웃음을 선사한 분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지금까지 그녀는 누구보다도 깊이 있는 연기력과 따뜻한 인간미로 대중들의 사랑을 받아왔습니다. 김영옥 배우님은 단순한 연기자가 아닙니다. 그녀는 우리 곁에서 할머니처럼, 어머니처럼, 때로는 친구처럼 다가와 감동을 주는 존재입니다. 그녀의 연기를 보면 마치 우리 가족의 이야기를 보는 듯한 친근함이 묻어납니다. 한편의 드라마나 영화 속에서 짧은 순간이라도 그녀가 등장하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위로받는 기분이 들지 않나요? 그녀는 우리 삶 속에서 웃음과 눈물을 함께해준 소중한 배우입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은 종종 그녀의 위대한 업적을 당연하게 여기고 그녀가 걸어온 길이 얼마나 힘들었는지 잊곤 합니다. 연기 인생 수십 년 동안 쉼없이 달려온 그녀는 지금도 여전히 열정을 다해 연기하고 있습니다. 고령에도 불구하고 끊임없이 도전하며 새로운 캐릭터를 소화하는 그녀의 모습은 후배 배우들에게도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이제는 우리가 그녀에게 따뜻한 응원과 사랑을 보낼 차례입니다. 김영옥 배우님의 오랜 노고를 기억하고 그녀가 앞으로도 건강하게 연기할 수 있도록 격려해 주세요. 그녀의 연기가 우리에게 준 감동과 행복을 잊지 말고 존경과 감사의 마음을 전합시다. 배우 김영옥님은 단순히 노역 전문 배우가 아니라 한국 연기계에 빛나는 보석입니다. 그녀가 앞으로도 건강하게 우리 곁에서 연기를 이어갈 수 있도록 함께 응원하고 그녀의 존재를 더욱 소중히 여깁시다.